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김대리 리포트 시간인데요. 오늘의 리포트는 최근 가격이 확 내려간 갤럭시 버즈 FE 관련입니다. 사실 부모님께서 대략 이 년간 쓰시던 갤럭시 버즈의 배터리 경고가 뜨고 있어서 하나 사드릴까 알아보다 막차를 탄 것 같네요. 십일만 구천 원에 출시되었던 제품이 육만 원대로 내려온 상황이라 목적에 따라서는 좋은 가성비가 되었을 수도 내려갈 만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 처음부터 플래그십 모델이 아니기도 했고 거의 막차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래서 이 가격이면 괜찮은지 한번 검토 요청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받았습니다. 물론 쿠팡 박스입니다. C to C 충전 케이블 있습니다. 매뉴얼 있고 여분의 ear tip과 ring tip까지 있네요. 이건 좋아 보이는 구성입니다. 이제 본품인데요. 광이 있는 화이트 색상입니다. 화이트와 그라파이트 두 가지가 출시되었는데 참고로 그라파이트 색상도 이어폰 본체와 케이스 내부만 그라파이트 색상이네요. 그래서 휴대하실 땐 모두 화이트로 보여집니다. 전통적으로 두툼한 콩 디자인이 아닌 조금은 날렵한 모양입니다. 안쪽으로는 마이크가 있고 착용 감지 센서도 같이 있네요. 역시 알고 계신 것처럼 바깥쪽 터치 센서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음질은 엄격하게 보지 않고 가격에 맞게, 용도에 맞게 보았는데요. 트로트 음악 정도, 좋은 말씀 듣는 정도로는 괜찮습니다. 운동용으로 라이트하게 듣기에도 무난합니다. 사실 가성비 제품이라는 게 음질, 통화 품질, 에이엔씨 같은 핵심 기능들 중에 어디 하나 덜어내서 가격 장점을 올리는 거잖아요. 특히 QCY 제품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질에 몰빵하고 앱에서 힘을 빼거나 에이엔씨에 몰빵해서 버전마다 장단점이 뚜렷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역시 삼성 품질 기준 덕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평균선을 지켜내면서 말 그대로 무난한 모습이에요. 삼성 이어폰 특유의 중고음이 강조된 모습이긴 한데 오히려 해상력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유튜브 좋은 말씀 같은 나레이션이나 뉴스를 듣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펙은 이렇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이 베이스에 십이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적용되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과 주변 소리 듣기 모드 지원되고요. 이큐 모드, 저지연 게이밍 모드와 multi pairing을 지원합니다. 아이피엑스 투 방수도 되는데 사용시간은 noise cancelling 사용 시 여섯 시간, 일반 모드로 여덟 시간 반이네요. 무선 충전은 지원되지 않는데 가격 생각하면 납득 가능하다 싶습니다. 스펙으로 나열해보니 버즈 시리즈의 금나누기가 눈에 보이네요. 이큐 설정부터 noise cancelling까지 직관적이고 편리합니다. 처음 설정할 때 빼곤 거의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사실 문제가 생겼을 때 들어가게 되는 거라 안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열고 꺼내서 꽂고 유튜브를 보거나 음악을 듣고 다시 넣고 충전시키는 것만 반복하는 게 말 그대로 잘 사용하는 걸 텐데 혹시 일이 생겼을 때 앱에 들어가도 부모님들께서도 혼란스럽지 않을 정도로 편리합니다. 갤럭시 기본 앱들과 디자인도 같아서 특별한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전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께서 사용하시다 이슈가 생겨 앱을 켰어도 불편하다거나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기본 앱처럼 헷갈리지 않고 눌러볼 수 있는 편리함이요. 앱을 켰을 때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면 부모님께서는 이 단계에서조차 바로 누구야 이게 뭐지? 라고 물어보시거나 전화를 하실 테니까요. 최소한 펌웨어 업데이트, 연결 초기화 정도는 부모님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arbud라고 하는 본품 자체의 무게는 오 점 육 그램, 케이스 사십 그램이라서 일반적인 무게로 보여지긴 하는데 역시 실제 들어봐도 아 그렇구나 라고 특별한 느낌은 없네요. 그리고 또 배터리도 역시 무난무난합니다. 하루 너끈히 사용하고 무선 충전이 안 되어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재생시간이나 배터리, 무게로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출시가 십일만 구천 원, 사은품용이라는 소문까지 돌았던 제품이었는데 영상 제작 시점 육만 오천 원으로 많이 관대해졌습니다. 다른 가성비 이어폰들 보통 일반적으로 삼만 원 전후로 보고 있는데 부모님 선물용 블루투스 이어폰에 삼성 마크, 품질, 편의성 세 가지 버프를 붙이면 이 가격이라면 긍정적으로 구매를 검토하셔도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프로급으로 사드리면 더 좋겠지만 배터리 교체를 생각하지 않고 일 년, 길게는 이 년 정도 소모품이다 라고 생각하면 충분하다고 생각되네요. 최고 습지는 높지 않은 게 사실이지만 육각형 모양만큼은 잘 빠진 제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모님 선물용과 삼성 버프 키워드로는 괜찮은 제품으로 보여지네요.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버즈 FE 리포트를 준비했는데요. 앞으로 여러 리포트가 준비될 예정이라 평소 관심 있으셨던 제품 있으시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